현역가왕 이 방청객 스포로 선공개된 준결승 진출에 성공했다는 열네 명의 트로트 가수들. 현역가왕 이 본선 삼 차전 일, 이 라운드 합산 최종 결과에서 롤러코스터급 순위 변동과 충격적인 대반전이 속출한 가운데 준결승전에 진출할 현역 열네 명이 확정됐다. 지난 이십팔 일 화, 밤 아홉 시 사십 분 방송된 엠비엔 개국 삼십 주년 기념 현역가왕 이 구회는 최고 시청률 십 점 팔 퍼센트, 전국 시청률 십 퍼센트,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했다. 무려 팔 주 연속으로 지상파 종편 케이블 전 채널에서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 통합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 화요일 방송된 전 채널 전체 프로그램 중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며 독보적인 예능 최강자의 위엄을 뽐냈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본선 삼 차전 이 라운드 뒤집기 한판에 나선 나머지 현역들의 무대가 담겼다. 특히 본선 삼 차전 일, 이 라운드 점수를 합산해 열한 명이 준결승전 진출자가 확정되는 결과 발표에서 상위권과 하위권이 뒤집히는 예측불허 결과들이 등장해 모두를 경악하게 한 가운데 삼 인 일 조. 단 한 명이 살아남는 데스매치룰을 적용한 패자부활전에서 극적인 경쟁을 뚫고 세 명이 추가 합격자가 탄생됐다. 먼저 한강은 한방이 없다는 평을 지우기 위한 의지를 불태운 끝에 노래하며 춤추며로 한편이 뮤지컬 같은 무대를 완성했다. 윤명선으로부터 여태까지 본 무대 중에 가장 마음에 든다 라는 극찬을 받았지만 높지 않은 점수를 받아 아쉬움을 샀다. 성리는 군복무 중에 현역가왕 이에 도전한 패기가 오히려 무리수로 작용한 탓에 일 라운드 직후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고충을 겪었고 급기야 수액 링거를 꽂은 채 현장에 복귀, 걱정을 자아냈다. 성리는 이태원 연가를 최악의 목 컨디션에서도 최선을 다해 열창, 원곡자 주현미에게 자기 색깔로 불렀다 라는 칭찬을 받아 안도의 미소를 지었다. 트롯계 큰형님 박구윤은 히트곡 작곡가인 아버지가 항상 냉정했지만 본선 일 차전 간대요 글쎄 무대를 처음으로 칭찬했다는 남다른 감회를 전했고, 차표 한 장으로 남진에게 가요는 이런 맛이 있어야 해 라는 칭찬을 받았다. 하지만 아직도 무대 공포증이 있다. 너무 많이 떨렸다 라는 의외의 고백을 전해 눈길을 끌었다. 자신감 하락에 노심초사하던 송민준은 봄날은 간다를 애절한 감성으로 풀어내 발라드 트로트의 매력을 발산했다. 그러나 노래 마지막에 울컥한 감정을 드러낸 후 결국 무대를 하러 오는 게 무서웠다 라고 털어놓으며 오열해 모두에게 먹먹함을 안겼다. 김준수는 독감 확진을 받은 후 격리되는 등 경연 준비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에 좌절했다.
김준수는 환희를 택해 모든 것을 쏟아내는 무대를 선사했지만 성대가 헐어버린 안 좋은 목 상태로 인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매 라운드마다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다 라며 새로운 도전으로 인해 초심을 찾고 있다는 신유는 님이여 로 정면 승부에 나섰다. 폭발적인 고음부터 환상적인 꺾기, 감정 표현까지 완벽한 조화를 보여준 신유는 이전의 부드러운 면모와는 다른 남성적인 매력을 제대로 살렸다는 호평을 받았다. 트롯 퍼포머 김중연은 본선 이 차전 때 예전에 비해 도끼가 많이 빠졌다 라는 말에 자극받았다며 외로운 술잔으로 목소리와 노래만으로 승부수를 띄웠다. 눈물을 흘리는 김중연에게 주현미는 이런 도전에 큰 박수를 보낸다 라는 칭찬을 보냈다. 마지막으로 재하는 소리적인 부분이 부족했다는 것에 각성하며 엄마 임주리로부터 혹독한 조언을 들었고 애원을 선고. 달라진 호흡과 창법으로 차분하면서도 절절한 무대를 완성해 신동엽으로부터 성별을 잊고 그래 형한테 와할 정도로 몰입했다 라는 칭찬을 들었다. 뒤집기 한판이 종료된 뒤 현역 스무 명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대망의 본선 삼 차전 최종 순위 발표가 진행됐다. 먼저 일 라운드 점수와 이 라운드 연예인 판정단 점수만을 더한 십일 위까지의 현역들과 방출 위기 아홉 명 등 중간 순위가 공개된 가운데 국민 판정단 점수를 남겨둬 모두를 긴장하게 했다. 더욱이 이백사십 점이 걸린 국민 판정단 점수를 합친 예측 불가 최종 순위가 발표되면서 현장은 그야말로 초토화됐다. 안정권이라고 생각했던 강문경은 구 위에서 십삼 위로, 진해성은 팔 위에서 십이 위로, 김준수는 십 위에서 십칠 위가 되면서 방출 후보로 확정되는가 하면 하위권 십구 위 재하가 십 계단 수직 상승해 구 위에, 십이 위였던 노지훈이 십 위, 십사 위였던 김경민이 팔 위로 올라서는 등 엄청난 대역전극을 이루면서 모두를 입틀막하게 한 것. 특히 극적으로 준결승행 막차인 십일 위를 차지한 에녹은 자신의 이름이 호명된 뒤에도 믿기지 않는 듯 얼이 빠진 모습을 보이다 이내 다리가 풀린 채 주저앉아 충격의 여파를 내비치기도 했다. 결국 일 위 나태주, 이 위 박서진, 삼 위 신유, 사 위 김수찬, 오 위 신승태, 육 위 최수호, 칠 위 환희, 팔 위 김경민, 구 위 재하, 십 위 노지훈, 십일 위 에녹이 준결승 직행을 결정지었다. 이어 진해성, 강문경, 박구윤, 김중연, 송민준, 김준수, 황민호, 한강, 성리 등 아홉 명의 방출 후보들이 패자부활전에 나섰고 삼 인 일 조 삼 팀으로 나눠 진행하되 각 조당 한 명씩만 생존한다. 는 룰의 마스터들은 도대체 떨어질 사람이 없다. 라며 괴로움을 토로했다. 이때 김준수가 목 상태로 인한 기권 의사를 전했지만 패자부활전 룰에서는 기권이 불가하면서 김준수도 후회 없는 경연을 이어가기로 결정했다. 강문경, 김중연, 한강은 막걸리 한 잔, 박구윤, 김준수, 황민호는 보릿고개, 진해성, 송민준, 성리는 갈무리를 택해 삼십 분 동안의 연습 끝에 합을 맞췄고, 강문경은 연습 도중 한강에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라며 괴로움을 토로해 경연의 무게감을 내비쳤다. 막걸리 한잔팀은 독특한 음색과 꺾기를 뽐낸 강문경이 마스터 열두 표 중 여덟 표를 받아 살아났고, 갈무리팀에서는 진해성이 전매특허 꺾기를 터뜨리며 부활했다. 보릿고개 팀은 예상을 뒤엎고 혼신을 다한 폭풍 열창으로 무대를 압도한 김준수가 뽑혔고, 김준수는 충격과 기쁨이 교차하는 듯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다. 최종 방출된 김중연, 한강, 송민준, 성리, 박구윤, 황민호는 현역가왕 이를 잊지 못할 것 같다. 앞으로도 활동을 열심히 하고 더 성장하겠다 라는 소감을 전했고, 이들을 떠나보내는 현역들은 물론 마스터들까지 눈물을 펑펑 흘려 눈물바다를 이뤘다. 이어 대망의 준결승에 오른 강문경, 김경민, 김수찬, 김준수, 나태주, 노지훈, 박서진, 신승태, 신유, 에녹, 재하, 진해성, 최수호, 환희 등 열네 명의 현역들이 단 십 장인 결승 티켓을 거머쥐기 위해 살벌한 전쟁을 치를 준결승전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됐다. 한편 엠비엔 현역가왕 이에서는 대국민 응원 투표가 진행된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현역가왕 이를 검색한 후 대국민 응원 투표 버튼을 누르고 응원하는 현역 일곱 명을 선택해 투표하면 된다. 아이디당 하루 한 번만 투표가 가능하다. 현역가왕 이십 회는 오는 이월 사일, 화, 방송된다. 이. 아이린, 전격 결혼 발표, 예비신랑도 공개, 내 삶이 완전히 바뀐 순간, 전문. 아이린은 삼십 일, 오늘, 제 삶이 완전히 바뀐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렇게 글을 씁니다. 라며, 이 소중한 이야기는 오랫동안 가족과 가까운 이들 곁에서 조용히 간직해왔습니다. 늘 제 삶과 여정을 여러분과 나누는 걸 좋아했지만 이번만큼은 제 마음 가까이에 두고 싶었던 순간이었어요. 이라고 전했다. 이어 이 이야기는 단순히 반지나 프로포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순간들이 쌓여 특별한 무언가의 토대가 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하루하루 새삼 느끼고 있어요. 라고 예비 남편을 언급했다. 더불어 앞으로도 편안하고 행복한 방식으로 조금씩 더 이야기를 나눌게요. 항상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신 여러분, 그리고 이번 특별한 순간을 함께 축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여러분 물결표 저 결혼해요. 라고 결혼을 알렸다. 아이린은 천구백팔십칠 년생 서른여덟 살로 미국 시애틀 출신이다. 이후 독보적인 개성과 에너지로 크리에이터, 글로벌 인플루언서로 영역을 확장하며 한국 패션업계의 대중성에 일조했다. 이천십이 년 패션 모델로 데뷔해 다채로운 색으로 염색하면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천십육 년 미국 포브스, 포브즈, 위 아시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삼십 세 이하 씨이오, 미국 타임, 타임, 위 세상을 바꿀 차세대 리더 중 한 명으로 선정됐다. 오늘 제 삶이 완전히 바뀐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렇게 글을 씁니다. 이 소중한 이야기는 오랫동안 가족과 가까운 이들 곁에서 조용히 간직해왔습니다. 늘 제 삶과 여정을 여러분과 나누는 걸 좋아했지만 이번만큼은 제 마음 가까이에 두고 싶었던 순간이었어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반지나 프로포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순간들이 쌓여 특별한 무언가의 토대가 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하루하루 새삼 느끼고 있어요. 앞으로도 편안하고 행복한 방식으로 조금씩 더 이야기를 나눌게요. 항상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신 여러분, 그리고 이번 특별한 순간을 함께 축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삼. 이다은, 시댁 재력도 자랑, 하트 윤남기 수능 망치고 외제차 선물 받아. 이다은 윤남기는 지난 이십칠 일 부부의 채널에 시부모와 함께하는 영상을 업로드했다. 이다은은 시부모에 의해 남편의 어린 시절이 담긴 앨범을 보고 추억의 에피소드를 들었다. 윤남기에게 전해들은 대입 시절에 대해 언급한 이다은은 오빠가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다. 오빠가 생각보다 원하는 만큼 수능 점수가 안 나와서 되게 속상해서 우울해하고 있는데 아버님이 위로의 선물로 외제 소형차를 사주셨다고 했다. 고 말했다. 이다은이 콕 집어 차 모델명을 밝히자 윤남기가 그건 다른 차였다. 고 사실을 바로 잡았다. 이어 윤남기의 아버지가 차를 사달라고 졸라서 가보자고 했다. 사달라고 한 차가 외제 소형차였다. 많은 차 중에 왜 작은 차를 사려고 하냐 했더니 그걸 꼭 사야겠다고 했다. 며 윤남기가 이십 대 초반 당시에 외제 소형차를 선물했던 이유를 설명했다.